조엘 그린블라트의 마법공식이 주식투자에 미치는 영향 조엘 그린블라트는 누구인가? 조엘 그린블라트는 미국의 유명한 가치투자자이자 투자 교육자 그리고 티티펀드 운영사 고담 캐테탈의 창립자이다. 그는 벤제민 그레이엄과 오런 버핏의 가치투자 철학을 현대적으로 계승한 인물이며 단순하고 체계적인 방식으로 시장을 이길 수 있는 투자 전략을 지시해왔다. 그가 가장 널리 알려진 이론이 바로 주식시장을 이기는 작은 측에서 소개한 마법공식이다. 마법 공식이란 무엇인가 조엘 그린블라트의 마법 공식은 좋은 회사를 타게 사는 전략을 단순한 수치의 기준으로 구현한 공식이다. 그는 좋은 회사란 높은 자본 수익률 을 기록하는 회사이며 싼 주식이란 낮은 pr에 거래되는 회사라고 정의했다. 마법 공식의 핵심은 다음 두 가지 지표의 조합이다. 높은 자본 수익률 기업이 자기 자본과 타인 자본을 활용해 얼마나 효율적으로 이익을 내는 지를 측정 낮은 이익 대비 가격 주식의 가격이 얼마나 자평가되어 있는지 나타냄 이두 지표를 기준으로 모든 상장 기업을 순위별로 평가하고 두 순위를 합산한 후 상위 종목 20렛이 3 0개에 투자하는 방식이 바로 마법 공식의 기본 권리다. 마법 공식의 구조적 설명 왜 자본 수익률인가? 자본 수익률은 단순한 수익률이 아닌 투자자금 대비 실질 수익 창출 능력을 측정한다. 단순한 이익률보다 자본 수익률이 우수한 기업은 경쟁우위가 높고 자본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기업임을 의미한다. 즉, 시장에서 좋은 기업을 객관적으로 판별할 수 있는 기준이 된다. 왜이 익수익률인가? q e r 은 많이 사용되는 지표지만, 조엘 그린블라터는 이 익수익률이 더 나은 지표라고 보았다. 이는 기업의 세전 영업 이익을 기준으로 하며, 순부채를 포함한 전체 기업까지 대비 수익성을 평가한다. 다시 말해, 이 익수익률이 높을수록 현지 시장에서 선 주식이라는 뜻이다. 공식의 작동 방식, 모든 기업에 대해 자본 수익률과 이 익수익률을 각각 순위화한다 두 순위의 합산을 기준으로 다시 전체 순위를 매긴다. 상위 2 0레 30개 종목을 골라 동일 기준으로 투자하고 1년간 보유 후리밸런싱한다 실제 적용 사태 조엘 그린블라트는 이 전략을 17년간 적용해 연평균 30%에 달하는 놀라운 수익률을 기록했다. 그는 개인 투자자들이 이 공식을 통해 감정에 흔들리지 않고 체계적인 투자를 할수 있다고 강조했다. 또한 미국 내 여러 백테스트 연구에서도 이 전략은 장기적으로 S&P 500을 꾸준히 초과하는 성과를 기록했다. 물론 단기적으로는 시장보다 부진할 수 있지만 일관성과 규칙성이 장기 수익률의 원천이 된다는 점이 핵심이다. 마법 공식이 주식 투자에 미치는 영향. 감정 배제와 규칙 기반 투자. 마법 공식의 가장 큰 장점은 투자에서 감정을 제거한다는 것이다. 개인 투자자는 뉴스, 루머, 단기 변동성에 쉽게 흔들린다. 그러나 마법공식은 사전에 정해진 기준에 따라 종목을 선정하고 매매하기 때문에 심리적 오류를 차단할 수 있다. 가치투자 시스템화 워런 버핏이 말한 좋은 회사를 좋은 가격에 사라는 말은 추상적이다. 그린블라트는 이를 정량화된 공식으로 바꾸어 누구나 따라할 수 있게 만들었다. 이는 가치투자 전략을 시스템화하여 개인 투자자에게도 실행 가능한 전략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매우 큰 의미가 있다. 분산과 장기투자의 기간 제공 마법공식은 단일 종목에 집중하지 않고 최소 20개 종목에 분산 투자할 것을 권장한다. 이는 특정 기업의 리스크를 줄이며 시장 평균 이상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한다. 또한 단기 수익에 연연하지 않고 일년 단위 리밸런싱을 권장함으로써 장기적인 투자 습관을 형성하게 한다. 투자 초보자에게 이상적인 전략. 복잡한 재무 분석이 부담스러운 투자자라도 자본 수익률과 이익 수익률 수치를 기준으로 간단히 기업을 분류할 수 있다. 이로 인해 초보 투자자들도 논리적이고 합리적인 투자 판단을 내릴 수 있게 된다. 한계와 비판 마법 공식은 뛰어난 전략이지만 몇 가지 한계도 존재한다. 정성적 여인 미반영 기업의 브랜드 가치, 경영진 능력, 산업 변화 등은 반영되지 않는다. 극단적인 가치주 편향 이익이 급감하거나 일회성 이익으로 인해 수치가 왜곡된 기업도 고스니에 오를 수 있다. 시장 상황과 의 탈동조화 가치주가 시장에서 외면받는 시기에는 장기적으로도 부진할 수 있으며, 투자자의 인내심이 필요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전략은 간결하면서도 강력한 성과를 보여주는 정량 모델로서 여전히 널리 연구되고 있다. 결론 외택시 메시지 조엘 그린블라트의 마법 공식은 가치투자의 철학을 기반으로 복잡한 감정과 예측을 배제하고 체계적이고 일관된 투자 전략을 가능하게 이룬다. 이 공식은 좋은 기업을 사게 사서 충분히 보유하라는 단순한 원칙을 정량화한 것이며, 개인투자자에게 실질적인 수익도 구로 작용할 수 있다. 궁극적으로 마법 공식이 보여주는 가장 중요한 교부는 투자에서 일관성과 규칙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해주며, 주식 시장에서 단기적인 잡음을 무시하고 장기적인 논리를 따르는 것이 성공의 길임을 알려준다. 핵심 의식이 요약, 마법 공식은 높은 수익률과 낮은 기업가치 대비 이익을 기준으로 좋은 회사를 사게 사는 공직이다. 감정 개입 없이 정량적으로 투자하며. 장기적 관점에서 시장을 초과하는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다. 개인 투자자도 실현 가능한 가치 투자 전략이며 초보자에게 특히 유용하다. 핵심은 단순함을 지속적으로 지키는 것이다. 복잡하지 않아도 시장을 이길 수 있다.